안녕하세요. 퀀트채널의 shalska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등비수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등비수열의 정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등비수열은 이웃한 두 항 사이의 비가 일정한 수열을 의미합니다. 앞서 살펴본 등차수열은 두 항 사이의 차가 일정한 것이었죠. 등비수열은 비가 일정한 수열입니다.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어떤 숫자에 일정한 숫자를 계속 곱해서 만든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수열을 생각을 하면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이 되면서 곱하기 2를 해줬고, 두 번째에서 세 번째 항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2, 그 뒤로도 계속 곱하기 2를 해가면서 만들어진 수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이때 곱해지는 이 2라는 숫자를 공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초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수열을 AN이라고 했을 때 A1을 생각해보면 A1은 초항이 A라고 했기 때문에 A가 될 것이고, A2는 초항에다가 공비를 곱해준, 다시 얘기해서 AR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공비를 곱해준 형태이고, 얘는 다시 AR의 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계속 하다 보면 n번째 항은 1일 때는 R이 존재하지 않고 2일 때는 R이 1개, 3일 때는 R이 2개 곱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n일 때는 A의 R이 n-1개라는 것을 쉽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등비수열의 일반항입니다. 예를 들어서 초항이 3이고 공비가 2인 수열을 생각을 해보면 이 수열은 첫 번째 항이 3이고 그 다음부터 2를 계속 곱해서 만들어진 수열이기 때문에 6, 12, 24, 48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앞에서 살펴봤던 것과 같이 이 수열의 n번째 항은 초항의 공비 2의 n-1승이라고 쓸 수가 있고, 우리가 구한 이 일반항이 제대로 구해진 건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 n자리에다가 1, 2, 3 숫자를 하나씩 넣어가면서 처음에 우리가 찾아낸 수열의 숫자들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등차 수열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등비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열 AN이 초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수열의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두고 직접 써보면 A 더하기 AR 그리고 AR의 제곱 이런 식으로 AR의 n-1승까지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것 역시 앞에서부터 두 항씩 더한 결과를 다음 항과 계속 더해가면서 마지막까지의 합으로 계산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더 현명한 방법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 공비를 곱해줄 겁니다. 이 식에다가 r을 양변에 곱해주면 좌변은 r 곱하기 sn이 될 것이고 우변의 경우는 모든 항에 r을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데 그 나타난 결과를 한 칸씩 옆 칸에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a에다가 r을 곱한 값을 이 옆에다가 써보겠습니다. ar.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항에다가 r을 곱한 값을 한 칸 밀어서 이렇게 써보면 계속 곱해져 가서 이 앞에 ar의 n-2승이 있을 건데 여기에 r을 곱한 값이 ar의 n-1승이 될 것이고 끝으로 마지막 항 n번째 항을 곱한 값이 ar의 n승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위아래식을 빼주겠습니다. 그럼 좌변은 sn-r 곱하기 sn이 될 것이고 우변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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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다 사라지면서 최종적으로는 a와 ar의 n승만 남게 될 겁니다. 다시 써보자면 a-ar의 n승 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잘 정리를 해주면 좌변은 sn이 공통인수로 있기 때문에 묶어내주면 1-r의 sn이라고 쓸 수가 있고 우변은 a 곱하기 1-r의 n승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sn이라고 하는 것은 양변을 1-r로 나눠주면 1-r분의 a의 1-r의 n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등비수열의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 결과를 얻기 위한 과정 중에 틀린 부분이 한 군데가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이 마지막 부분입니다. 양변을 1-r로 나눠서 결론을 얻었는데 사실은 1-r로 함부로 나누면 안 되죠. 왜냐하면 1-r이 0이 될 수 있기 때문에 0으로 숫자를 나누는 것은 수학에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우리가 계산해낸 결과는 r이 1이 아닐 때만 유효한 것이고 r이 1일 때는 다른 방법을 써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R이 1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R이 1인 경우는 수열 AN이 공비가 1인 등비수열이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수열 AN은 이런 형태의 수열입니다. A가 계속 늘어서 있는 형태의 수열이 되겠죠. 자, 따라서 SN이라고 하는 것은 A를 n번 더하라 라는 말이 되기 때문에 NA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초항이 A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1항부터 n항까지의 합은 R이 1이 아닌 경우는 1-R의 A, 1-R의 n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고 R이 1인 경우는 NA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위에 있는 식 같은 경우는 분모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R-1 A에 R의 n승 마이너스 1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계산을 할 때 공비가 1보다 작은 경우는 이 첫 번째 식을 많이 쓰고 공비가 1보다 큰 경우는 이 두 번째 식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반드시 이래야 되는 건 아니니까 둘 중에 하나만 기억을 해두고 쓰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